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매일 한 절 묵상 마태복음 삼 장 팔 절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팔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마태복음 삼 장은 세례 요한이 천국을 전파하는 내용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내용을 간략하게 살펴봅니다. 세례 요한은 유대 광야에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복음의 핵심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요한은 계속해서 이렇게 외칩니다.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이렇게 말하면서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 주셨던 말씀을 다시 한번 외칩니다. 요한은 낙타 털 옷을 입고 허리에는 가죽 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요한의 메시지가 얼마나 강력했든지 본문의 내용을 빌려 표현하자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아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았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본문 팔 절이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이렇게 기록되는데, 요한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에게 형식적으로 하나님 앞에 자복하러만 나오는 이들에게 이 말씀을 증거합니다. 팔 절 말씀 다시 생각해 봅니다. 회개 어떤 뜻입니까? 뉘우칠 회자와 돌이킬 개자를 씁니다. 그러므로 회개는 뉘우침과 돌이킴이 함께 포함된 단어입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그렇다면 회개에 합당한 열매, 어떤 열매겠습니까? 자신이 잘못했음을 말씀 앞에서 뉘우치고 뉘우친 그대로 돌이키는 겁니다. 행동을 바꾸는 겁니다. 그것이 합당한 열매입니다. 세례 요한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에게 화를 내고 그들에게 진노했던 이유는 뉘우치기는 하나 합당한 열매를 맺지 않고 뉘우치기는 하나 그들의 잘못된 행동을 돌이키지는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 내게 주신 말씀으로 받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또 오늘 삶을 통해 여러분 뉘우치게 하신다면 그것을 넘어 행동을 돌이키는 회개의 열매까지 나아가시길 소망합니다. 이 말씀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고 오늘 하루 뉘우침과 돌이킴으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뉘우침과 행동의 변화가 동시에 일어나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 맺는 귀한 날 이번 한 주 되게 하옵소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기를 기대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